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퍼블리싱과 마름돌 출판사의 윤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살면서 힘들 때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명언 시리즈 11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영어로 된 원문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자, Life doesn't imitate art, it imitates bad television. 자, 그리고 이 말을 한 사람은 이렇게 알려져 있지가 않네요. Anonymous라고 돼 있죠. 이거는 작자 미상, 누가 말했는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문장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life doesn't imitate art. 이 life라는 것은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생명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 이 문맥상으로는 우리의 삶, 인생을 말하는 겁니다. Doesn't imitate art. 이 imitate라는 것은 흉내내다 또는 이제 모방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art는 물론 이제 예술이라는 뜻이고, 자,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이거 문자 그대로 해석하자면은 그 예술을 모방한다라기보다도 it imitates bad television. 자, bad television이라고 나왔어요. 자, 이거는 뭐 TV가 나쁘다 뭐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TV 프로그램 중에서도 좀 수준 떨어지는 거 있죠. 그 약간 삼류 프로그램 또는 이제 뭐 막장 드라마 같은 거. 네. 그 우리 삶이라는 것은 그 예술보다는 bad television, 그런 삼류 드라마에 더 가깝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약간 좀 우울하죠. <laughs> 자, 이제 우리 삶이라는 것은 이상적으로는 굉장히 아름답고, 그리고 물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우리의 의지에 따라서 이제 아름답게 가꿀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현실은, 그죠? 때로는 나의 의지와 무관하게 어떤 나쁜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저희가 아마 지난주에 다뤘었죠. 때로는 그 부엌 싱크대에다가 소변을 봐야 할 필요도 있다. 이와 같은 이제 추악한 꼴을 이제 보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 삶이 이제 아름다운 방향으로 가느냐 아니면 추악한 방향으로 가느냐, 그거는 이제 그렇게 되겠지만은, 살다 보면은 뭐 속된 말로 뭐 똥을 밟을 수도 있다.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꿈꾸는 이상이 항상 그 보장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뭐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이 그 내 삶만 힘든 것이 아니라 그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사실 힘들어야지 뭔가 힘든 게, 그 우리가 이런 갑자기 비유가 생각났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할 때, 그죠? 그 몸이 되게 아프잖아요. 열심히 운동하면 몸이 아프죠. 자, 하지만 그것이 우리, 근데 운동을 하는데, 그, 예를 들어서 알도 배기지 않고 근육통도 없고, 자, 그렇게 되면 운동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제 아픈 것이 있어야지 실제로 이제 몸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자, 마찬가지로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한 일만 있으면은 발전이 없어요. 때로는 이와 같이 나쁜 일도, 그죠? 나에게 좀 힘들게 느껴지는 그런 그 넘을 수 없는 그런 장벽 같은 것들도 그 우리에게 그런 도전 과제가 있어야지 우리가 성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것이에요. 나만 힘든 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갑자기 떠올랐는데 그 예전에 그 플라톤인가 소크라테스가 했었던 말입니다. 제가 좀 정확한 지금 문구는 <laughs> 갑자기 떠올라서 이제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그 내용은 이런 거였습니다. 그 남을 함부로 비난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들도 나름대로 그 열심히 살기 위해서 이제 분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분투하고 있으니까. 네, 나름대로 다 누구나 최선을 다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너무 욕할 필요 없다. 뭐 그런 얘기가, 그런 그 명언이 있었습니다. 그 플라톤인가 소크라테스가 둘 중에 하나예요. 네. 뭐 그런 겁니다. 물론 이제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죠. 그 이 세상에는 분명히 그 나쁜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그 열심히 한다는 것이 이제 나쁜 쪽으로 이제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 어떻게 해서든 뭐 지름길을 찾아가지고 내 이익을 극대화하고 남을 뭐 이렇게 뭐 희생시켜서라도 나에게 이익이 돌아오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자, 근데 그런 사람들도 어찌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 자기의 나쁜 행동, 잘못된 행동이 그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제 착각을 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네, 아직 그거를 배우지 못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자, 나쁜 행동은 반드시 나쁜 결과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저는 갑자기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쨌든 누구나 그 경험할 거를 다 경험하고, 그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경험을 하면서 이제 배우고 있고, 그러다 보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시행착오도 겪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성장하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단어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imitate 아까 말씀드렸죠. 그거는 이제 모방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미테이션이라는 말 많이 쓰죠. 자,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짝퉁, <laughs> 약간 속된 말이지만은 짝퉁 짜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명품이 있는데 그걸 이제 똑같이 흉내내 가지고 만든 거, 그죠? 그거를 짜가라고 하잖아요. 자, 그런 거를 이제 이미테이션이라고 이제 많이 표현을 하죠. 진짜가 아니라 그거를 진짜를 흉내낸 것, 모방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제가 이건 그냥 별로 의미 없는 말이지만은 그 요즘은 진품보다 품질이 뛰어난 짝퉁도 많다고 하죠. 그래가지고 그 전문가들도 뭐 진품과 그 가품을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한다, 뭐 그런 우스갯소리도 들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bad television, 이거는 이제 삼류 TV 프로그램을 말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오늘도 그 여러 가지 살면서 이제 힘든 일을 이제 겪게 되더라도, 자, 이것들이 다 나에게 피와 되고 살이 되는 것이다. 내가 이런 힘든 일을 겪고 그런 것을 이제 극복하면서 내가 더 강해진다. 뭐 그런 생각으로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지금 이 문구에서 보듯이 그러니까 아트는 이미 완벽한 상태거든요. 그죠? 우리의 삶은 완벽하지 않아요. 자, 물론 그거를 이제 우리가 지향하고 추구해야 되겠지만은 그 현재는 그렇지 않습니다. Bad television 쪽에 가까워요. 자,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아트를 향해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성장하는 그런 삶을 살면 그것이 이제 곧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